예. 기업이 첫째는 뭐 사회적 기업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기업이 국가에 애국하는 제일 좋은 길은 돈을 잘 버는 겁니다. 그래서 세금을 잘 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익이 많이 나야 됩니다. 이익이 많이 나면은 세금을 많이 내요. 이익이 안 나면 세금 낼까요, 안 낼까요? 안 내요. 예, 아무리 기업이 커지더라도요, 이익이 나지 않으면 세금을 정부에서 거둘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법인세 같은 건 이익금의 뭐 몇 프로 이렇게 걷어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애국하는 제일 좋은 길이 바로 수당 많이 받아가지고 몇 천만 원씩 받아가지고, 예, 세금 엄청 많이 내시기를 바랍니다. 세금이요, 부자들은 굉장히 세요. 예. 우리 임페리얼 마스터 10억 받아도요, 다 10억이 자기 거 되는 거 아니에요. 세금 엄청 내야 돼요. 예, 어떻든 세금을 많이 내는 것이 애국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뭐 세금 아까워서 부자 안 되실랍니까? 뭐 그러시던지요. 뭐 계속 가난하게 사시면은 세금 뭐 안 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 부자 되라고 그러고, 여러분들 파트너 부자 만들고, 여러분 스폰서 부자 만들고, 여러분도 부자 되고, 그래야 나라가 부자가 됩니다. 그리고요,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은요, 제발 나라에서 연금 같은 거 이런 것 좀 받지 마세요. 예. 그런 거 쪽팔리게 받지 마세요. 막 그런 거 계산하면서 살아가는 인생들이요, 별로 저는 성공적이거나 행복한 인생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연금 얼마 받을까 이런 거, 저 지금 연금 못 받거든요. 왜냐하면 소득이 계속되면은요, 80대고 90대도 연금 안 줘요. 그러니까 연금 받는 게 낫겠어요? 아니면 연금 안 받는 게 낫겠어요? 예, 연금 받지 마세요. 네. 오늘 다 같이 우리 애터미에 오신 분들은 연금을 포기하겠다고 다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우리는 안 줘도 됩니다. 예, 가난한 분들 더 많이 주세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예.
애터미는 이제 잘 되고 있죠. 예. 지금 잘 되는 이유는요, 이거예요. 그냥 좋은 제품 싸게 팔아서 잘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좋은 제품이라고 하는 것이 절대 품질의 제품이에요. 예. 오늘 이 마우스 스프레이도 들어보셨죠? 예, 그린 프로폴리스. 정말 그거 제가 4년 전부터 개발하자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품질 더 올리고 더 올리고 더 올리고 더 올리고 막 올려놨더니 가격이 또 비싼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의 몇 달 동안을 또 가격을 어떻게 낮출 것인가 해가지고 계속 가격 낮추는 작업을 해가지고, 그래서 정말 품질로서는 절대 품질이면서도 가격이 낮은 그런 이제 제품을 개발을 하게 된 겁니다. 제가 이제 계속 이렇게 쓰는데 이제 그거는 이제 건강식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먹어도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정말 이런 제품을 하나 탄생시키기 위해서 정말 많은 각고의 노력을 합니다. 예, 진코엔 낫또 새로 나왔죠. 예, 정말 제가요 대부분 저희 직원들을 대개는 이겨 먹거든요. 그런데 진코엔 낫또는요 제가 졌어요, 사실은. 예, 제가 평소에도 회장도 계급장 뗐으니까 계급장 떼고 실력으로 맞짱 뜨자 그러면서 이렇게 맞짱을 뜨는데, 제가 낫또를 실으라고 그랬어요. 낫또 이렇게 낫또 있죠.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렇게 실으라고 그랬는데 직원이 반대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계속 안 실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 진코엔 낫또를 개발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그냥 낫또 먹으라고 하면 어때요? 좀 힘들죠. 먹을 수는 있는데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이렇게 생낫또를 이렇게 좀 먹고 하는데 며칠 먹으면은 정말 질려가지고요, 막 냄새 맡기가 싫어요. 그래갖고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뭐 이렇게 몇 달 가가지고 버리기도 하고, 그러다가 또 워낙 좋다고 그러니까 또 이렇게 얼마 후에 또 사다가 먹다가 한 또 뭐 이렇게 뭐 한 달 정도는 그런 대로 꼭꼭 참고 먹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막 확 질리면은 막 배기도 싫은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그 한 알만 하루에 딱 먹으면은 나오도록 우리 직원이 고집을 피워가지고 이렇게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저를 이겨먹은 직원이 그렇게 이쁜 거예요. 예. 예. 나 또 안 실는다고 제가 막 뭐라고 하고 막 했는데 끝까지 고집을 피워가지고 그거를 성공을 시키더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우리 직원들이 저 이겨먹으려면 대가 보통 써야 되는 게 아니겠죠. 그렇죠? 예. 근데 저를 이겨먹더라고요. 그래서 야, 우리 직원들이 이제는 정말 백년갈 기업의 직원들로 성장을 했구나. 예, 그래서 제가 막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지금 코에 낫또 나오면서 그러면서요, 품질도 너무 좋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삶의 건강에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그 인생 시나리오 작성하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거는 매달 작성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 머릿속에 들어있는 나의 삶이라는 영화가 자꾸 업그레이드되고 바뀝니다. 이게 끊임없이 그럼 바꿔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머릿속에 들어있는 균형 잡힌 삶이 나를 성공까지 이끌고 가는 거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공의 법칙은 여러분들이 서점에 가서 성공에 관한 책을 보면은요, 일관되게 들어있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예를 들어서 성공학 강의들 여러분들 꽤 비싸거든요. 다 이렇게 배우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삶을 살 것인가를 머릿속에 명확하게 그려 넣으세요. 어떤 분은요, 그 그려 넣는 것이 너무 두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은 그려 넣었다가 안 되면 어떡할 것인가. 그래서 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여기서는 썼는데 집에 가서는 절대로 누구한테 안 보여줘. 이런 분들. 예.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요, 여러분들이 용기를 내서 쓰세요. 예. 물론 성공할 확률이 100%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성공할 가능성이 있어요. 높아져요. 1%만 되더라도 도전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10%만 되더라도 도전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이 가능하다. 100% 가능한 자리는요, 여러분 거기에는 성공이 없어요. 그런 자리는요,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어가지고요, 경쟁이 치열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성공을 하더라도 성공다운 성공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냥 누구나 할 수 있는 일, 누구나 하면은 되는 일 있잖아요. 그런 일 좀 하지 마세요.
보세요. 많은 분들이 뭐 하고 있어요? 뭐 식당 같은 거 차리고 있잖아요. 예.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지금 식당 넘쳐나요. 뭐 보다 좀 더 쉬워. 포장마차 같은 거, 주먹 좀 세면 포장마차 같은 거 할 수 있어요. 예. 그런데 그거 옆에 많아가지고요, 그거 성공하기 힘들어요. 좀 된다 싶으면은요, 더 주먹 센 놈이 옆에 와서 또 차려가지고요, 그거 잘 안 돼요. 그래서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은요, 성공하기가 매우 힘들다 하는 거예요. 진짜 성공을 하려고 하면은요, 성공할 확률이 낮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많은 사람이 도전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게 성공을 하는 거다, 제대로 된 성공을 하는 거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공에 도전을 하는 것은 100% 가능하기 때문에 시작하는 게 아니에요. 그 확률이 낮다 치더라도 그거를 향해서 계속 나가다 보면은 점점 점점 확률이 커지는 거예요. 그런데요, 계속해서 나아가면은요, 그게 100% 성공하는 길이에요. 처음에는 성공할 확률이 낮아요. 왜 낮느냐? 애터미 잘 모르잖아요. 다단계 익숙하지도 않잖아요. 남한테 거절당하는 것도 익숙하지 않고 말 꺼내는 것도 익숙하지 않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성공할 확률이 낮아요. 그런데 여기 계속 와서 듣고 또 듣고 또 얘기해보고 100사람 1000사람한테 얘기해보세요. 아마 나중에는요, 무슨 얘기해야 될 건지 안 가르쳐줘도요, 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왜 얘기를 잘 못하는지 아세요? 얘기를 안 해서 그러는 거예요. 예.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요, 처음부터 설명 잘하겠어요? 아무리 농구 잘하는 사람도 처음부터 그냥 넣으면 다 들어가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수도 없이 넣는 거예요. 그리고 농구 선수라고 그래서 넣으면 100% 다 들어가요. 천만의 말씀. 제가 어디 가가지고 recruiting 하면 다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전 계속해서 recruiting을 했어요. 예? 어디 가면은 이제 뭐 하세요? 애터미라고 하세요. 막 습관적으로 이런 걸 하는데, 어느 날 그 저기 지금 팔공산의 그 어디 저 산장 식당에서요, 제가 막 애터미라고 있는데요, 막 화장품 엄청 좋고 기가 막히게 싸요. 막 그거 쓰면은 무조건 남는 장사야. 막 하면서 이제 그 돈 계산하는 동안에 잠깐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아저씨는 뭐 하세요? 그랬더니 내가 깜짝 놀랐어요. 그렇게 물을 줄 몰랐거든요. 예, 하겠다고 그러면 이제 전화번호 받아가고 누구한테 주려고 그렇게 막 얘기를 했는데, 아저씨는 뭐 하세요? 그래서 나 애터미 회장인데. 에, 무슨 회장이? <laughs> 아, 그래가지고 그 아가씨 놓쳤잖아요. <laughs> 네? 다시 가봐야 되겠어, 언제.
그래서요, 제가 한다고 100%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잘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많은 사람에게 얘기하는 사람인 거예요. 예? 예를 들면은 10명 얘기하면 한 사람이 된다. 그럼 10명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100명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10명이 되는 거예요. 10명한테 얘기해가지고 10명이 다 recruiting 되는 그런 사람이요, 세상에 절대로 없어요. 회장도 안 된다니까요. 회장이 안 되면 여러분들 당연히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은요, 조금 능수능란하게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 또 돌발 질문에 대해서도요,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에는 돌발 질문이 나오니까 대답 못했어. 그러다가 나중에는 이렇게 싹 얘기할 수 있도록 머리가 있으니까 생각할 거 아니에요. 아, 그때 이렇게 대답할 걸 미처 생각을 못했네. 그러면 또 그런 질문 나오면요, 그때는 싹 얘기할 수 있고요. 또 자기가 공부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성공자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성공의 확률이 낮더라도요, 반드시 목표를 크게 잡고 그걸 향해서 계속해서 도전을 하는 거예요. 예, 거기에는요, 여러분들 두렵잖아요. 특히 집에 가가지고요, 내가 한 달에 5천만 원 버는 애터미 사업을 시작했거든. 여보, 당신 내가 앞으로 에쿠스 사줄게. 애들아, 니네 막 스포츠카 하나씩 사줄 테니까, 이렇게 막 얘기를 했어. 그러면 애들하고 남편이 뭐라고 그러겠어요? 어디 갔다 와서 미쳤나? 이제 그 소리 나올 것을 뻔히 아니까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얘기를 하세요. 그 얘기를요 계속 반복해서 하잖아요. 그러면요, 이제 그 반대했던 남편이요, 여러분이 아마 집에 있으면요, 그만뒀어? 그럼 내 에쿠스 날라간 거야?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엄마, 그건 뭐 스포츠카 사준다고 그러더니 그건 날라간 거야? 엄마 왜 안 나가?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요, 여러분들 주변에다가요, 여러분들이 막 얘기를 하는 게 필요해요. 믿거나 말거나. 그리고 친구들한테 다 얘기를 해놓으세요. 까칠해서 분명히 안 할 친구 있잖아요. 그 친구한테도 반드시 얘기를 해놔야 돼요. 왜요? 왜냐면요, 그런 친구가요, 여러분들이 5천만 원 버는 사람이 되잖아요. 그럼 와가지고요, 거품 물고 뭐라고 그래요. 이거 다 왜 나한테는 얘기 안 해주고 너 혼자 했냐 그러면서 따질 친구가 바로 그런 친구야. 그러니까요, 그때 따지지 말으라고 미리 얘기를 해놔. 안 할 거 뻔히 알지만은 내가 그때 얘기했잖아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근데 안 할 거라고 생각하고 얘기 안 하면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곤란하게 공격당하는 수가 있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얘기를 하세요. 얘기를 하게 되면은요, 장점이 하나 있어요. 이 일을 하다 보면 어떤 때는 힘들 때 있어요. 속상할 때도 있어요. 예? 좌절감이 밀려올 때도 있어요. 사람이란 그렇잖아요.
어떤 날은요 매일없이 기분이 좋고 어떤 날은 매일없이 기분 안 좋은 날이 있어요. 그렇죠? 예, 이유 없이. 어떤 날은요 막 너무 잘 될 것 같다가요 어떤 날은 이유도 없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막 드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배수진을 좀 쳐놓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 다 얘기를 해놓으면은 얘기해 놓은 것 때문에 포기를 못하는 거예요. 혼자 품고 있던 사람은요 자기 그냥 아이고 없었던 걸로 하자고 포기를 해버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이 인생 시나리오를 잘 작성을 하세요. 또 사정에 따라서 하시면 돼요. 정말 나는 지금 당장에 떼거리가 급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물불 가리지 말고요 죽고 살고 부딪혀가면서 열심히 하세요. 미친 듯이 하세요. 그런데 나는 노후 대책은 서 있기는 서 있는데 남한테 베풀면서 살 만큼은 안 된다, 그런 것도 좀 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좀 느긋하게 하셔도 돼요. 느긋하게 한다고 꼭 사업이 느긋하게 되는 것도 아니에요. 느긋하게 하면은요 더 잘 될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부업으로 하실 분들도 있고, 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 다니면서 내가 퇴직을 앞으로 5년 남았는데 5년 동안에 현재 받고 있는 월급 정도 벌었으면 좋겠다. 그거 10년이라도 괜찮아요. 10년 후에 10년 후에 퇴직하는데 현재 받는 월급 정도까지 내가 10년 동안 해가지고 아이 500만 원, 1000만 원까지 꾸준하게 내가 이거 수당을 올려놔야 되겠다. 그러면은 그때부터 전업으로 뛰면은 2천, 3천, 5천, 1억까지도 수당이 쫙 올라가서 정말 성공적인 그런 퇴직 노후 대책이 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지금 애터미는 지금 각 나라별로 이렇게 오픈을 하는데 지금 해외 매출이 한국보다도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어요. 한국도 성장을 하고 있지만은 훨씬 더 가파른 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요 한국이라는 땅에서 있지만은 외국 여러분들 안 가도 돼요. 여기서도 열심히 하다 보면은요, 누군가 한 다리 건너고 두 다리 건너고 세 다리 건너서 외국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 원서버 시스템이 그래서 좋은 거예요. 원서버 시스템이 아니면요, 중국 가서 사업을 할 수는 있는데 여러분이 중국에다 등록을 해야 돼요, 따로. 그래서 중국에서부터 이렇게 라인이 내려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은요, 지금 전 세계 어떤 나라에도 새로 등록하지 않아도 돼요. 아무런 등록도 안 했는데 여러분의 파트너, 파트너, 파트너가 뻗어나가가지고 남미로도 갈 수 있고, 여러분들이 남미 비행기 타고 가려면 비행기 값도 많고, 비행기 시간도 길고 스페인어, 포르투갈어도 못하니까 어디 가서 말붙여 해가지고, 그래서 남미 시장을 포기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직접 가서 등록해가지고 시작해야 된다고 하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이 거기 등록을 안 하고 한국에서 등록 코드 하나만 가지고 있더라도 파트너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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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트너가 남미로 갔다.
유럽으로 갔다, 러시아로 갔다, 중국으로 갔다, 전 세계로 라인이 뻗어간다 하는 거예요. 이게 머릿속에서 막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은 한 달에 5천만 원을 벌고 1억을 버는 그런 성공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요, 이거 못하면은요, 뭘 하겠어요? 뭐를. 이렇게 쉬운 거를. 이거 엄청 쉬운 거예요. 여러분들 어렵다는 것은요, 익숙하지가 않아서 어려운 거예요. 만나는 사람마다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애터미에 대해서 알아요. 엄청 싸고 좋거든요. 화장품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나는 한 달에 5천만 원 버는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여러분 같이 합시다, 같이 합시다, 같이 합시다. 요것만 하면 돼요. 요것만. 예? 이거 어려워요? 이거 안 어려워요. 이거 어려웠으면은요, 여기 로얄클럽 뭐 안 나올 사람들 많아요 지금. 우리 김연홍 로얄님 한번 일어나 보세요. 네. 저분이요 저렇게 멀쩡하게 생겼는데요 초등학교 나왔대요. 그 옆에 김송심 일어나 보세요. 예? 저분도 초등학교 나왔어요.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앉아주세요. 그런데 그러니까 초등학교밖에 안 나왔는데도요 지금 대만에도 엄청난 라인이 있고요, 해외로 막 뻗어나가지고요, 거기에 막 라인이 생긴 거예요. 본인이 대만 가기나 했겠어요. 나중에 갔죠. 나중에 거기 파트너들이 막 생겼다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이거는요 그 긍정적인 사고를 해야 된다고 그러잖아요. 그게 뭐냐면요, 이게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구나 하고 머릿속에 이게 돌아가면은 이게 긍정적인 사고가 되는 거예요. 아이고 개뿔 그런 게 어딨냐 이러면요 이게 부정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긍정적인 사람이 돼야 되겠어요? 부정적인 사람이 돼야 되겠어요? 예, 긍정적인 사람만이 성공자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내가 한 달에 5천만 원을 버는 성공자가 되겠다고 과감하게 쓰세요. 쓰고 이거를 온 식구들에게, 친구들에게, 이웃 사람들에게, 아는 사람 모르는 사람들에게 발표하는 그런 용기 있는 성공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예, 마치겠습니다.